홀로 있을 때 쓸쓸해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나에게 하나님의 숨결 르하르를 불어 넣어주시고 그리스도의 생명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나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틀린 것을 붙잡고 살게 만드는 사탄에게 속지 맙시다. 쓸쓸함과 고독과 상처와 미움과 분노 속에 있으면 엉뚱한 것을 사랑하여 마음을 빼앗깁니다. 창세기 3장 15절 메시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의 머리를 밟아버리는 치유의 역사를 체험합시다. 내 몸에 사탄이 각인시켜 놓은 옛 체질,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불신앙과 원죄적 고독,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놓고도 소명의식도 없이 오직 육체의 소욕에 따라 살게 만드는 옛 틀을 깨트립시다. 문제가 올 때마다 사탄의 눈으로 바라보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완악한 마음을 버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읍시다. 홀로 있어도 마음이 즐겁고 혀가 즐거우며 육체에도 희망이 옵니다.